경북도당, 저기 도당이죠. 도당 우리 위원장 되시는 우리 김국종 우리 위원장님 모시겠습니다. 박수로.
경북도당을 맡고 있는 김국종 목사입니다. 저는 젊었을 때 큰 병원의 원목실에 근무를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. 그때 응급실에서 간호사들이 급하게 호출을 해서 내려가 봤더니 환자 한 분이 깽판을 부린다는 거예요. 왜 깽판을 부리냐면 나는 지금 몸이 아파서 죽을 지경인데 왜 왔는데 주사도 한 대 안 놔주느냐? 왜 왔는데 치료를 안 해주느냐? 하는 이런 얘기를 하면서 막 갖다 엎는데 무식하면 망합니다. 한 개인이나 한 사회나 한 국가가 제대로 건강한 사회, 건강한 나라와 건강한 민족으로 발전해 나가자면은 정확한 진단이 이루어져야 되고 그 정확한 진단에 근거해 가지고 근본적인 요소를 갖다가 도려내야 되는 것입니다. 그냥 열난다라고 해가지고 무조건 해열제만 주면 안 되는 것입니다. 근본을 치료하지 않은 해열제는 오히려 해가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지금 뱃속에서는 앞에가 터져가지고 난리가 나는데 진통제만 먹이면은 속 다 썩어버립니다. 그냥 죽는 거예요. 안 되는 겁니다. 이런 것처럼 오늘의 대한민국의 이런 문제가 어디에 있는지를 국가를 경영하는 여야 정치인들이나 새로 대통령이 되신 우리 윤 대통령님이나 또 이 나라의 수사권을 서로 가져가기 위해서 밀고 땡겼던 경찰관들이나 검사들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국가의 암적인 존재가 이 나라의 질병의 원인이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그 근본적인 문제에 대하여 메스를 정확하게 댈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무엇을 두려워하십니까? 무엇을 걱정하십니까? 무엇이 염려가 되어서 주저하고 있습니까? 세월이 지나고 난 후에 우리의 후손들에게 역사적으로 어떻게 평가되어질 것인가? 역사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. 지나고 나면 다 드러나게 되어져 있습니다. 거짓말로 나라를, 국민을, 온 세계를 속이려고 했던 그 현상이 지금 명명백백하게 다 드러나 있지 않습니까? 왜 손을 대지를 못하고 있는 겁니까? 우리 국민특검단에서 고발한 것만 해도 얼마나 됩니까? 왜 손을 대지 않는 겁니까? 정확하게 수사하기를 촉구합니다. 촉구한다! 촉구한다! 처벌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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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지않은 날 우리의 후손들이 우리 역사를 더듬어 보면서 2020년대 전후를 해가지고 대한민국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으며 그때 아빠는, 그때 할아버지는, 그때 할머니는 어디에 서 있었는가라고 물을 때 나는 이 나라를 건강하게 지키기 위하여서, 나는 이 사회를 건강하게 발전시키기 위해서 이러이러한 일을 했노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? 분명한 병증이 지금 나타나져 있고 분명한 병의 근원이 지금 밝혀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메스를 대지 않는다는 것은, 수술대에 올리지 않는다는 것은 직무유기입니다. 이 나라의 검찰, 경찰, 또 위정자이신 우리 윤 대통령님, 직무유기를 하지 마라! 직무유기하지 마라! 직무유기하지 마라! 제대로 내게 주어져 있는 역할들을 바르게 잘 감당해서 정말로 머지않은 날 이 나라가 제대로 한번 자유통일 국가로, 복음통일의 국가로 정말 세계 어디에 내놓아도 부끄러움이 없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으로 물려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강력하게 촉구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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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예, 우리 경북 우리 도당위원장 되신 우리 김국종 우리 위원장님이셨습니다. 우리 오늘 우리 대구에서 오셨는데 우리 대구 대표 되시는 분 앞으로 예. 본인 소개해 주시고 우리 위원장님 오늘 참석 못 하셨습니다. 한번 예, 우리.